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금양을 말씀을 드립니다. 거래가 재개가 되고 급락을 해서 마무리가 됐던 모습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자꾸 이미 지나간 일을 가지고 자꾸 생각해 봐야 진짜 열불만 뻗칩니다. 네, 열불만 뻗치고 지금 현재는 어떤 건을 일단 해결을 했을 때 반전이 가능할 것인가, 이 부분을 잘 일단 살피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따라서 이 건과 관련이 될 수 있는 거는 이를테면 이제 뭐 감사 보고서, 그리고 지금 현재의 금양의 자금 상태, 그리고 앞으로 자금 어떻게 유치를 할 것이고 상황이 어떻게 가 있느냐, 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뭐 감정적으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네, 이런 부분에 치우쳐서 이 부분의 지금 현재 상황을 정확히 알고 대응을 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금양으로 인해서 참 어렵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그것과는 별개로 이제 매집할 만한 매집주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여기서는 좀 크게 한번 차익을 좀 내보시는 매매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럼 금양 바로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이 응원 좀 해주세요. 네. 저도 여러분들의 성원에 꼭 보답을 할 겁니다. 네. 자, 그러면 말씀을 드리는데 이 금양이 지금 수급 동향을 좀 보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외인이 매수가 좀 들어왔어요. 매수가 들어왔는데 이 외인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단타 매매를 하고 싸게 샀다가 뭐 단타로 그냥 위에서 또 매도를 때리는 그런 창구, 즉 신한 창구 여기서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큰 의미를 부여하기가 좀 어렵긴 해요. 그리고 사는 척 하다가 다시 그 다음에 그 이상으로 매도하는 그런 패턴도 여러 번 목격됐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 외인 매수가 들어왔다고 해서 우리가 반길 것은 없어요. 그리고 외인이 들어왔는데도 주가가 낙폭을 개선시키지 못했잖아요. 그럼 이 외인은 사실 우리가 지금 신경 쓸 게 아니다. 진짜 중요한 건 신경을 써야 된다. 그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자금 유치예요. 자금 유치. 이 건에 대한 소식이 물론 이제 바로바로 들어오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텔방에 꼭 들어오시고요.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빠르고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를 바로바로 드리고 빠른 판단을 드릴 거예요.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꼭 문자를 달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수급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외인 동향 보고 우리가 생각할 건 아니고요. 우리가 그걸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현재 여러분 금양 같은 경우 그 홈페이지 가보면 이런 식으로 트래픽 초과로 차단되었다는 공시가 나오죠. 차단되었다는 자막이 나와요. 이럴 정도로 지금 주주들이 원성이 대단합니다. 너무 이쪽의 홈페이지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트래픽 초과건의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어떤 사과문을 발표했나, 여러분 뭐 잘 아실 거로 봅니다만은 그 건에 대한 것도 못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안 보신 분들은. 하지만 뭐 보도를 통해서 다 나왔죠. 그래서 경영 개선을 하겠다. 그렇게 나왔고, 주요 요점이 여러분 뭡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예요? 몽골 광산 직영 경영을 하겠다. 그죠? 그래서 뭐 성과 내겠다는 얘기 있고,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적극적인 신규 투자 유치로 기장 공장을 조속 완공하겠다. 신규 투자를 근데 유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글로벌 신규 수주 계약 성사하겠다. 자, 말은 좋습니다만 이게 다 빨리빨리 제대로 이루어질지 여부는 좀 우리가 검증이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관리 해제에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정도의 얘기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 관리라는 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기관 외국인의 자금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돼버리면 기관도 리스크 때문에 관리 종목 잘 안 사거든요. 외인도 역시 마찬가지고 개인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관 외인의 매수세가 좀 타격을 받는다는 게 문제예요. 뭐 미수금이나 신용 안 되는 거는 상관없어요. 그건 뭐 개인 매매니까. 개인들보다는 기관이나 외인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일단 굉장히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예. 근데 여하튼 막 그런 유의 사과문을 제시를 했는데 중요한 거는 자금 유치가 어떻게 돼서 자금 유치를 언제쯤 할 것 같다. 막 이런 건의 재료가 들어 있어야 되는데, 자, 이런 건들이 좀 미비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지금 현재 모습이라면은. 그죠? 그런 것들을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 자, 결국은 이제 우리가 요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 자금 유치가 핵심인데, 여러분 4천억 정도의 규모 그 증자가 무산됐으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자금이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그 4천억 정도 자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은 여러분한테도 예전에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이전에 유강지 회장이 증여 1,000만 주 한 거 있죠. 그거 처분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 2천억 상당의 현금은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2천억은 있고, 그러면 4, 5천억 정도의 비교를 하면은 2천억 내지 3천억 정도의 자금만 좀 일단 유치를 하면 됩니다. 그죠? 네, 그걸 해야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그러니까 요 정도 규모다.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우리가 뭐 4, 5천억을 지금 현재 하는 건 아닙니다. 네, 그 자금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대금 지급하는 것들은 좀 지연시켰으니까 일단 면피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우리가 지금 자금 유치를 금양에서 얘기를 했던 부분이 있잖아요. FI 접촉을 했다. 이 얘기 나왔었고, 자, 결국 뭘 한다고 그랬어요? 외국 투자, 투자 유치, 자산 매각, 대출, 뭐 요걸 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조달 완료 시점이 3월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3월입니다. 뭐 6건 정도 딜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6건 중에 하나 두 개만 터져도 좋은데, 요 3월에 그 공시건이 나오는 것에 대한 우리가 지금은 기대를 그래도 가져봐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그죠? 네. 지금 현재 그겁니다. 그거. 네. 그래서 그걸 잘 봐야 되고, 사실 뭐 여기 그 여러분들이 그 기사들을 통해서 뭐 물론 보셨겠지만 이번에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된 거는 좀 유감이에요. 왜냐면은 금감원에서 과도하게 간섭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좋은 쪽으로 이제 증자를 해서 자금을 유치하려고 했는데 그 건 때문에 결국은 이제 증자를 안 한다고 공시를 낼 수밖에 없었고, 근데 이거는 불가항력적으로 증자를 못한 거지 자발적으로 안 한 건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금감원의 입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이걸 가지고 공시를 위반했다고 해서 불성실 공시로 때려버리는 것은 이건 잘못된 거죠. 그래서 요즘 기사 내용들 보면 뭐 이스페타시스라든가 이런 기업들 이런 연유로 해서 증자 결정 번복한 것에 따라서 이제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금감원 측에서도 한국거래소와 논의가 필요해 보인다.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미 금양은 지금 지나간 버스가 돼버려가지고 그거 지금 조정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네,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이거예요. 여하튼 뭐 지금 현재는 그 지나간 걸 가지고 자꾸 생각할 것은 없고 결국은 2, 3천억 정도의 자금을 유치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대량 거래가 되면서 올랐다가 내리고 이전 저점 깨고 하기 때문에 이게 더 내려가기 전에 그런 건에 대한 어떤 언론 플레이라든가 이런 건들을 좀 금양 쪽에서 좀 해줘야 돼요. 그죠? 그래야 터닝 포인트를 맞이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백방으로 좀 노력을 해보고 그 건에 대한 재료가 들어오면 바로 뭐 말씀을 여기서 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잠정 실적은 기업 측에서 발표했지만 감사보고서가 안 나왔죠. 요거는 한 3월 21일까지 내야 돼요. 주총 한 일주일 전까지 내야 되거든요. 대충 뭐 요 정도 기준인데 요걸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비적정 의견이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봐요. 하지만 이제 점검을 해 나가자 이거예요. 그래서 요건에 대한 말씀을 이제 들어오는 대로 드릴 거고, 이 자금 관계, 네, 요거 제가 좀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것들은 막바로 제가 정보가 들어오는 즉시, 네, 요 그 금양이라고 문자를 좀 주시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제가 도와드릴 거고, 아까 말씀드린 이 텔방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좀 받으세요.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주소를 드릴 거고요. 실시간 정보를 바로 받고 빠르고 바르고 신속하고 자세한 정보를 제가 드리고 판단을 드릴 거예요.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볼게요. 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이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EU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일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예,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